어떻게 이제 생겨먹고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예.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구멍을 뚫었겠죠, 그쵸? 예, 예, 강판에다가 구멍을 뚫었을 거고, 여기다 이제 볼트를 집어넣게 됩니다. 그래서 볼트를 이렇게 집어넣는데, 집어넣었더니 이렇게 생긴 거죠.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예, 생겨먹은 거예요. 예, 이렇게 이제 생겨먹은 거고, 여기다 이제 너트를 껴요. 예, 너트를 음, 끼겠죠. 그래서 너트를 낄 거고, 예, 이 너트를 뺑글하고 이렇게, 예, 돌려줄 겁니다. 그래서 저놈을 이렇게 돌려주다 보면은 이 돌리는 기계에 요 끝부분이 이렇게 안에 싹 들어가져 있거든요. 그래서 더 이상 이 토크 값이, 예, 적정 값보다 넘어가게 되면은, 예, 요 돌리면서 요 부분이 점점점 늘어나면서 톡 하고 부러져요. 예, 그래서 요 놈이 기계에 맞물리지 않으면 기계가 안 들어가게 설계되어 있는 거지. 그래서 똑 부러지는 순간, 예, 이게 멈춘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부러져야 되니까 뭐라 그래야 돼? 브레이크. 예, 근데 우리 몸에서 보면은 부러지기가 제일 쉬운 데가 넥. 그래서 브레이크 넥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요. 예, 얘는 이제 꼬리처럼 생겼잖아. 근데 핀처럼 생겼죠. 그래서 pintail이다 라고 우리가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음. 자, 그러면 grip 볼트는 어떻게 됐냐? 그랬더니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여기에 이렇게 빨래판 같은 평행선 골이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얘도 똑같이 브레이크 넥이랑 pintail 부분이 이렇게 있고요. 예, 여기에 이제 어, 이렇게 이제 감싸서 있는 게 있는데, 쟤는 이렇게 인장력으로 드르륵 하고 낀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 인장력으로 이 부분이 또 늘어나면은 똑 하고 부러지면서 기계가 작동을 안 하는 거, 예, 그거를 우리가 시공하는 방법이 그렇게 이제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자, 그러면 어쨌든 이 볼트는 어, 어떠한 검사를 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두 가지 검사법이 있습니다. 예, 하나는 예, 볼트를 이용하는 거고, 하나는 너트를 이용하는 거고. 그래서 이 볼트는 예, T는 예, K, D, M 요것만 이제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토크 값이 예, 어느 정도 되느냐 안 되느냐 그걸 이제 파악을 하는 거지. 이게 돌리다 보면 토크가 그 기계 요즘은 설정해 놓으면은 삐비빅 삐비빅 그러나 봐요. 그래서 예, 그래서 그 토크 값이 삐비빅 삐비빅 그러면 도달했으니까 하지 마. 예, 뭐 이런 뜻이 되겠죠. 음. 자, 너트 회전법인데, 음, 너트 회전법은 이렇게 이제 볼트가, 볼트에 너트가 이렇게 있겠죠, 그렇죠? 예, 그래서 여기다가 요렇게 합격 비법서는 공부 바로 시작하기 전에 어떤 식으로 하는지 꼭 봐야 될 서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용어 대완성이라고 있는데 기술사 용어를 잡아야지 합격할 수 있죠. 예, 그래야 서술도 우리가 합격할 수 있고요. 이렇게 이제 금매김을 합니다. 그래서 얘는 일 차 금매김. 음. 이 상태에서, 예, 요 너트를 이렇게 이제 회전하겠죠. 예, 그래서 회전했더니 여기 금 매겼던 게 이렇게 이제 올 거예요. 예, 그러면은 여기다가 밑에다가 다시 이렇게 해서 이 차, 예, 금매김을 합니다. 그러면 일 차 금매김과 이 차 금매김 한 요 각도가 나오겠죠. 예, 그래서 백이십 도, 예, 플러스 마이너스 삼십 도 이내여지만, 예, 얘는 합격. 덜 돌아가거나 더 많이 돌아가거나 둘 다 나쁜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쉬운 문제 나왔었어요. 그래서 볼트랑 너트. 그래서 강교의 접합에 대한 품질 관리는, 예, 볼트, 예, 토크법이고, 그리고 너트 회전법, 예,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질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용접. 어, 원자 간의 결합에 의해서 용접 접합의 분류를 보니까는 다 못 외우면은 이음 형식에 따라서 맞댐 용접과 모사 용접이 있다. 이 정도는 좀 외워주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 음, 얘가 이제 어, 용접이라고 혹시나 이제 문제가 나왔어요. 예, 근데 나는 얘를, 예, 볼트 너트랑, 음, 특징 비교를 해보고 싶은 거지. 예, 그러면은, 예, 얘는 이제, 음, 용접이 있고 볼트 너트가 있는데, 예, 결합 방식이 이제 틀리겠죠, 그죠? 예, 원자 간, 예, 결합. 근데 무엇을 이해했다? 예, 열에 의한 거더라. 예, 이 이야기가 되겠죠. 예. 자, 근데 볼트 너트는 어떠한 그 기계적인 접합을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예, 기계적, 어, 회전 저항력을 이용해서, 예, 우리가 이제 결합을 한다라고 이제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면은 얘는 접합, 예, 방법으로는, 음, 이제 버트냐, 예, 아니면은, 예, <clears throat> 필렛이냐, 예, 뭐 이렇게 이제 두 가지로 나눠지게 되겠죠. 근데, 어, 볼트나 너트를 이용하는 방법은, 예, 우리가 이제 접합 방법은 이제, 예, 토크, 어, 토크 렌치를 이용한 방법이 되겠죠. 일반적인 게 이제 토크, 어, 렌치를 이용한, 예, 방법이죠. 이걸로 이제 하는 거니까 너트도 토크 렌치로 돌리고, 예, 그리고 볼트, 볼트도 토크 렌치로, 예, 돌리죠. 예, 이 이야기입니다. 음. 그럼 얘에 대한 일반적인, 예, 검사 방법으로는, 예, 우루과이 라운드에서 검병 엠피가 네, 서 있다. 그래서 유티, 알티, 엠티, 피티 이렇게 이제 크게 네 가지로 이제 분류가 됩니다. 네, 볼트나 너트는 예, 토크, 어, 토크, 예, 회, 어, 토크법에 의한 것과, 예, 그리고 예, 너트, 예, 너트 회전법에 의한 예, 방법이 있겠죠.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음, 그러면은 여러분들도 뭔가 하나 만들어 보고 나서 예, 그 만든 걸 가지고 어, 여기도 써먹고 저기도 써먹고 이렇게 예, 하나 가져가시면 되게 좋겠죠. 근데 만약에 이 부분에 대한 거를 물어봤어요. 그런데 이 표를 쓰고 싶어. 예, 그랬을 경우는 얘가 왼쪽에 써야 돼요. 그래서 항상 물어본 거는 표에서 왼쪽. 왜냐 그러면 사라, 사람이 책을 읽을 때 왼쪽에서 오른쪽, 위에서 밑으로 읽으니까 먼저 읽는 부분에다가 물어본 거를 써주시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